이럴 수가 있나 싶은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조선 왕들의 신위가 안치된 종묘 담장 곳곳에 일본 왕의 연호가 새겨진 사실이 케이비에스 취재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이 사실을 알고도 지금까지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유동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종묘, 조선 역대 왕들의 신위를 모신 곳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목조 건물인 정전은 왕이 직접 제사를 지내던 곳으로 궁궐보다 더 신성한 공간이었습니다. 종묘로 들어가는 정문 바로 옆, 담장 아래 한자로 새겨진 문구가 보입니다. 소화 팔 년 삼월 개축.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에 담장을 수리했다는 뜻으로 소화는 일본어로 쇼와, 당시 히로히토 일왕의 연호입니다. 똑같은 문구를 담장 곳곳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확인해 우리 시민단체에 알려준 사람은 최근 한국을 찾은 일본인이었습니다.
어, 제가 직접 찾은 게 아니라 어, 일본 분의 말씀을 듣고 어, 제가 알게 돼서 등잔 밑이 어두웠고 부끄러웠습니다.
담장을 따라 난 순라길을 돌며 이런 문구가 몇 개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종묘 순라길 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둘러본 결과 일본식 연호가 새겨진 기단석은 눈으로 확인된 것만 모두 아홉 개였습니다. 담장 아랫부분이 흙으로 덮인 곳이 많아 실제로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문화재청은 취재진이 확인한 것보다도 적은 일곱 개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선을 비하하거나 일제를 찬양하는 내용이 아닌 단순한 수리 기록이어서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종묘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조선 왕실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일제 잔재를 아무 조치 없이 내버려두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종묘 담장이 일제시기에 일본 사람들이 어떤 의도로 이것을 이렇게 관리했구나 하는 것을 좀 알려주는 그런 정보를 뭐 안내판을 통해서라든지.
담장 너머로 종묘 정전이 바라다 보이는 그 자리에 일본 왕의 연호를 새긴 돌이 놓인 지 팔십육 년째. 문화재청은 케이비에스 취재 이후 실태조사와 안내문 설치 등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유동엽입니다.